이번에 새로 구입한 인도 카피로얄이라는 원두를 오늘 한번 마셔보도록 할게요. 굉장히 구수하다고 해서 기대하고 있습니다. 옥수수 그림이 강렬해서 그런지 약간 옥수수 냄새 같은 게 날 줄 알았는데 아주 진한 다크 초콜릿 향이 나요. 제가 지금 첫 추출이어서 세팅값을 좀 제대로 못 잡은 것 같아요. 아직 로스팅 한 지 얼마 안 돼서 degassing도 좀 덜 된 것 같고 그래도 맛있어 보이네요. 냄새는 되게 생각보다 그 에스프레소 향이 그렇게 진하지는 않아요. 맛을 한번 봐볼게요. 산미는 전혀 없고 보리차를 되게 응축시켜 놓은 그런 맛이 나요. 헉, 맛있네요. 아이스 아메리카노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.
진짜 이거 딱 보리차예요. 보리차 아니면 옥수수 수염차? 약간 그런 느낌인데 되게 신기한 게 아까 홀빈 상태에서 향을 맡았을 때는 아주 진한 다크 초콜릿 향이 났거든요. 근데 이제 분쇄를 하고 향을 맡아보니까 옥수수 수염차 같은 그런 냄새가 났어요. 근데 에스프레소 추출을 하고 그 에스프레소 맛을 보니까 보리차를 되게 응축시켜 놓은 그런 맛이 났는데 이렇게 아메리카노로 마시니까 진짜 냉장고에서 갓 꺼낸 그런 보리차 같은 그런 맛이 나네요. 되게 신기하네요. 가벼운 느낌의 아메리카노였고 바디감이 깊지는 않아서 그런 뭐 라떼나 이런 종류로는 어울릴 것 같진 않아요. 되게 신기한 원두를 맛본 것 같아서 기분이 좋네요. 핸드드립으로 하면은 어떤 맛일지 좀 궁금해요. 진짜 산미는 전혀 없고 딱 보리차 그 맛인 것 같아요. 쓰지도 않고 되게 구수해요. 뭔가 약간 한국인의 입맛에 맞는 그런 아메리카노. 맛있습니다.